산속에 울려 퍼지는 신기한 소리다요. 귀에 맴도는 울림. 묘하게 기분이 좋았다요. 신이 날 때 외치는 환호의 소리? 가슴이 두근두근 울리는 이 단어 너무 기분이 좋았다요. 누군가 나한테 이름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야호라고 답해야지 하고 생각했다요.
길 잃은 세상 위에 모든 사랑이 눈물 없길 바라며 지금은 비록 우리
그렇게 야호는 외롭게 지내던 산속 생활을 뒤로하고 메메와 시트리와 함께 새로운 세상으로 가게 됐다요. 잘 부탁한다요. 반, <laughs> 반갑다요.
멀리에 있지만 언제나 그대 가슴엔 내가
야호다요. 치! 맞추지? 야호, 야호, 성공!
내 가슴은 그대 하나 소망한 사랑이 있어
음, 음, 이게 왜 켜져 있, 음, 왜 켜져 있냐요? <clears throat>
아직 불행하지 않네. 조금씩 아주 조금씩 조금씩 아주 조금씩
아, 시원하다. 으아!
나도 때려.
이 세상의 마지막 밤이 올
야, 추때려마니가 조금 그렇다, 뉘앙스가.
안 돼!
때까지라도 용서받지 못한 채로 스쳐가고 난 해.
압축되지 말걸. 싱싱한 게, 간장게장 궁금한데.
다시 그댈 마주하기를
아, 나 배에서 소리 났어. 배고프대. 들렸어? 아!
천국의 푸른 밤이 열리면
<laughs> 상상을 아득히 초월하시네요. 나도 이렇게 이길 줄 몰랐지?
만일 내가 그대보다 먼저 가 그곳에서 사람들 나를 맞으며
뒷말이다. 어? 입만 안 열면 초섹시 아이돌. 입을 여는 순간 망가지는 초섹시 아이돌. <laughs>
바람처럼 내가 다녀온 세상 어땠냐고 내게 물어온다면
링. <laughs>
이렇게 말할게. 그댈 알았던 내 삶 나는 축복 받았었다고.
어, 공지된 내용대로 <laughs> 야호가 졸업을 하게 되었는데, <clears throat> 어, 예, 살짝 야호도 조금 <clears throat> 갑작스러운 그런 거라 너무 슬퍼하지 않았으면 좋겠고, 야호도 최대한 안 그러려고 할 거니까, 어, 남은 시간 동안 어, 추억을 같이 많이 쌓았으면 좋겠어서, 그래서 일찍 복귀를 했다요. 음.
마- 마지막 날에도 안 슬퍼했으면 좋겠어. 야호도 최대한, 최대한 즐겁고 행복하게 마무리 짓고 싶으니까, 응.
혹시 그대 나보다 더 먼저 가 세월 지난 내 모습 몰라보아도 사랑했던 지상 위의 기억은 아름다운 낙인처럼 남겨져 스치며 지날 때 다시 돌아볼 거야. 먼 기억 속에 날 찾아.
우리 야호 너무 건강히 잘 지낼 거야. 그것만큼은 의심 안 해.
응, 맞아. 야호 건강관리 할 거다요.
다만 우리가 야호한테 좋은 기억이었음 좋겠다.
당연, 당연하지. 응, 진짜 좋았다고.
우린 야호가 좋은 기억이었어.